찬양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교회 창립 20주년을 맞이하여서 교회 연혁을 칼럼에 이렇게 실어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또 많은 일들이 조직되고 또 시작됐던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교회 창립 20주년을 되돌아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무너지지 않는 신앙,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무너지지 않는 인생, 우리 인생에도 수많은 우여곡절이 있습니다. 어려움을 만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 모두가 어려움을 다 경험하고 또 교회 공동체도 그 어려운 일들을 많이 지나왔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어려움을 만나서 내가 어떻게 대처하느냐, 거기에 인생에 무너지기도 하고 승리도 하고 오히려 더 도약하는 계기도 되어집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지는 각자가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든 사업을 하든 또 사람과의 관계를 가지든 그 어려움을 통해서 무너진 관계가 되어져서는 안 되겠죠. 내가 다 내려놓아야 되겠다. 그렇게 삶이 무너지는 순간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시작의 단어는 이렇게 버텨야 된다. 버티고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되어졌잖아요. 저는 항상 그 인사이트라고 하죠. 그 대전 엑스포가 할 때 그 줄에 어마어마하게 서 있는 거예요. 그때 언제 저기를 앞에 가냐 뭐 이런 걱정이 되어지는데 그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하다 보니까 한 사람 한 사람 가고 어느 순간에 나도 그 문에 들어가게 되어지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인생도 마찬가지죠. 내가 어느 순간에 한 발 한 발 한 걸음 한 걸음 걷다 보니까 벌써 이제 저도 이제 60이라는 숫자가 이제 다가오고 있고 교회도 이렇게 20주년이라는 해를 이렇게 맞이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삶에 어려운 일이 다 있지만 버텨야 된다. 가정도 버티다 보니까 해결해 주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신앙생활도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아무리 예배를 열심히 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믿음이 그런 체험이 있다 할지라도 회의가 느껴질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신앙과 믿음도 그런 위기 속에서 갈등 속에서 버티고 이겨내야 됩니다. 그래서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교회 밖에는 구원이 없는 것입니다. 사탄은 어떻게든지 우리를 떨어져 나가게끔 만듭니다. 말씀을 듣지 못하고 은혜 안에서 멀어지게끔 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가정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기도하는 일 외에는 분방하지 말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만큼 지지고 볶고 미운 정 고운 정 붙고 살아가다 보면 다 이해하게 되어지고 또 감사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버틸 수 있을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것을 오늘 본문이 그 지혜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창립 20주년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버틸 수 있을까? 그 지혜를 오늘 본문 말씀과 함께 듣고 가정이든 사업이든 또 우리의 신앙생활이든 다 잘 버텨서 승리하는 무너지지 않는 인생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1차 전도 여행하는 과정 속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더불어서 안수를 받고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사로 최초로 파송이 되어지게 되죠. 그래서 아시아와 유럽의 경계 튀르키예, 지금의 터키 전 지역 이름이죠. 전도 여행을 1차 이렇게 떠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많은 부흥이 일어나고 특별히 오늘 이고니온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는데 이 이고니온은 아주 큰 도시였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전한 복음에 아주 열매가 많이 나타나서 허다한 무리들이 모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약 성경에 총 허다한 무리가 모였다라는 표현이 세 번이 나오는데 이 사도행전에 한 번이 나옵니다. 허다한 무리들이. 그래서 성령의 지시를 따라 안수를 받고 안디옥 교회가 파송한 그들을 통해서 그런 이방인들이 예수 믿는 역사들이 막 일어나고 교회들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허다한 무리가 모였어요. 그런데 놀라웠게도 그 많은 영혼들이 회심하고 예수 믿고 선교의 열매가 맺어졌는데 꼭 이렇게 은혜가 많은 곳에 사탄의 역사가 일어나요. 복음의 방해꾼들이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성령의 역사로 시작한 교회가 왜 그런 환난과 어려움이 있고 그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때로는 아픔을 주고 우리가 이별해야만 했나, 많은 일들이 있죠. 사탄이 역사하고 복음의 방해꾼 바로 유대교 신앙의 사람들입니다. 유대주의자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관점에서는 율법을 지키고 경건하게 살아가고 이렇게 뭔가 수고와 행위, 절제 이런 열매들을 통해서 나타난다고 다 가르치고 자기들이 그것으로 인해서 더 의롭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 약속의 백성, 선민이라고 하는 그런 자부심이 있었는데 이 바울이 와가지고 예수를 증거하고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쉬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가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의로우신 그분이 죄를 다 대속해 주었기 때문에 그분이 행하신 일을 믿기만 하면 여러분도 그 의로 말미암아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니까 바울과 바나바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아주 강하게 강도 있게 공격을 하는데 신변의 위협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결국 조금 떨어진 이 이고니온에서 루스드라라고 하는 곳으로 옮겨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루스드라, 이곳은 좀 시골 도시와 같은 그런 작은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도 어떻게 보면 복음 증거하다가 부흥의 역사가 있었지만 신변의 위협을 느꼈으면 좀 자제도 할 만도 한데 이곳에서도 역시 복음을 증거하게 되죠. 그러니까 루스드라에서 복음이 증거되어지는데 많은 사람들이 째려보기도 하고 무슨 어떤 사람들이 하고 있는데 한 사람이 유심히 보고 있는데 그 사람이 오늘 본문에 발을 쓰지 못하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그런 장애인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의 메시지를 자세히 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몇 번 전하는데 눈이 마주치기도 하고 그러다가 또 대여섯 번 마주치다가 바울이 주목하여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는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왜냐하면 그 동네 사람들은 전부 다 이 사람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그런 앉은뱅이인 것을 다 알고 있었는데, 아, 이 사람이 일어나 걸으라니까 일어나 걷게 되어지니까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왔다 해서 그들이 제우스 신을 섬겼거든요. 그래서 바나바는 키도 크고 늠름하게 생기니까 제우스 신이 오셨다. 그리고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하게 되니까 헤르메스 신이 오셨다라고 하면서 그들이 시외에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들이 소와 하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그들이 그 우상에게 제사를 드린 것처럼 이 바나바와 바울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 지릅니다. 여러분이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셨습니까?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똑같은 사람입니다. 이 성질과 심정, 동일한 본성을 가진 성정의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서 어찌 사람이 사람한테 이렇게 경배를 하고 예배를 드리려고 하시냐고 하면서 막 옷을 찢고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교회된 것은 다 선교는 하나님의 선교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렇게 사람을 신으로 섬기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요즘에 JTBC에서 나오는데 내가 재림예수다 하니까 막 사람들이 그 유튜브 방송을 믿고 거기다가 헌금을 막 얼마나 많이 했는데 60억 가까이 하고, 그리고 보험도 다 깨라고 하고, 또 막 가정도 다 버려야 된다고 하고 막 그래서 그러니까 그 말을 다 듣고 자기 아들들은 전부 다 국제학교 보내고 자기는 종신보험도 들고 집도 다 소용없다고 하고는 자기는 막 서울에 좋은 집도 사놓고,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렇게 재림예수로 사람을 신으로 숭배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십니까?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러분에게 이것을 하지 말라고 내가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으로 각자 믿을 수 있게끔 방임하셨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 특별 계시, 자연 계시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들에게 다 보여주셔서 심고 거두면서 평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따뜻하게 잠을 잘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 돌봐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을 얻게 하셨는데 겨우 그들을 말려가지고 이 제사의 행위를, 경배를 하지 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당신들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베드로도 보자기 환상을 통해서 고넬료가 데리고 와가지고 막 엎드려 경배를 하려고 하잖아요. 같이 엎드리면서 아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똑같은 사람인데 뭐 때문에 우리를 불렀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그 말씀을 전해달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와가지고 무리를 충동하니까 그렇게 경배하려고 했던 자들이 이거 웬일입니까? 충동질하는 거예요. 이고니온에서 여기까지 쫓아와가지고 저 사람 다 가짜다, 사기꾼이다, 너희들 속이려고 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그 경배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금세 돌변해가지고 충동을 당해가지고 돌로서 바울을 쳐서 거의 죽은 줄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게 되어집니다. 그때 바나바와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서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 이고니온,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서 눈에 들어오는 게 둘러섰다. 제자들이, 그러니까 바울이 성경에 정확히 나오지 않아서 죽었는지 정말 기절해가지고 죽은 것처럼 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바나바와 그 제자들이, 바울의 제자들이 둘러서서 그를 위하여서 이렇게 있었을 때 일어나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는 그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당한 사람, 정말 죽은 것 같고 피투성이가 난 그 사람을 이렇게 둘러싸서 에워싸서 같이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 그러니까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신변의 위협도 느꼈죠. 여기서는 또 이렇게 돌에 맞아 죽을 뻔했잖아요. 그런데도 일어나가지고 그 성에 또 들어갔다는 거예요. 금방 돌로 쳐서 죽였던 그 루스드라 그 성에 다시 들어가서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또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 안디옥으로 돌아갔다. 많은 사람을 제자 삼았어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처럼 너희도 나를 본받으라. 오로지 경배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러면서도 왜 그러면 바울과 이 바나바가 복음을 또 다시 그 성에 들어가서 전할 수 있었을까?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인생이 신앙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이 바울에게 있어서 그 구절의 말씀이죠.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목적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고, 그렇게 예비된 사람, 준비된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내가 무너지지 않는 그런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중요한 것은 이 복음을 전하고 또 거기에 예비된 그 믿음으로 마음의 문이 열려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위하여서 다시 자기를 죽여서 돌에 맞게 했던 그 성으로 다시 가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각 교회에다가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니까 장로들을 택하여서 금식 기도하면서 그들이 믿는 주님께 그들을 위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마다 그들이 다 믿는 주님, 선교는 하나님의 선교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마음의 문을 열고 믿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이 믿는 주님께 그 교회와 그 장로들의 신앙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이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러니까 바울이 전도할 때 바나바와 1차 전도여행에서 이미 그런 복음의 열매를 맺으면서 교회를 세워놨던 곳을 다시금 되돌아오면서 이룬 교회. 그래서 그 교회를 어떤 교회냐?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진 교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가 세워졌구나라고 생각하고 그 은혜의 교회를 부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의 핵심 신앙입니다. 주와 그 은혜의 그 말씀에 교회를 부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장로들하고 고별할 때도 3년 동안 눈물로 기도했던 그 에베소 교회 그 장로들과 고별할 때 주와 그 은혜의 말씀에 교회를 부탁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그 교회들을 다 모아서 정말 나 죽을 뻔했다. 막 그때 뭐 그런 자기들이 고생하고 힘들고 막 무서웠던 거 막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을 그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이 믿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행하시는 걸 보았다. 그래서 선교는 하나님의 선교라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우리가 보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어떻게 고생했는데, 내가 얼마나 수고를 했는데, 우리 어떤 그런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가지고 주께서 행하신 일들, 우리가 마음의 문이 열려야 보물을 하늘에 쌓지 않습니까? 그래서 20년 동안에 항상 하나님이 우리 첫 해부터 어쨌든 그때 당시는 1억이라는 돈도 큰 돈이잖아요. 근데 그런 돈들이 성도들의 헌금을 통해서 그 믿음의 문을 열어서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고, 이제는 이 땅과 건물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드릴 수 있는 그런 봉헌의 때로 이렇게 이르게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와 그 은혜의 말씀이 교회를 부탁하고 또 교회를 이렇게 이끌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옷을 찢고 안타까우며 분노를 자기들에게 제사하는 것을 멈추게 한 것처럼 오직 우리는 예배와 경배의 대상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철저하게 가르쳐주고 또 사람에게 그렇게 추종하고 따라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그 사도행전에도 보면 그런 가말리엘이라든지 또 그런 유다라든지 이런 사람들에게 막 300명, 400명들이 막 몰려다니고 사람을 추종해서 했었던 일이 있었어요. 시간이 지나면 다 그런 하나님이 하시지 않은 일들은 다 무산되어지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파, 영생교도도 다 무너졌잖아요. 통일교도 이제 무너지지 않습니다.
또 이만희 신천지도 이만희가 뭐 더 살겠습니까? 자기는 영생한다 그랬는데 죽으면 이제 그 다 소용이 없는 것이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교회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방인들의 그 믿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이 복음이 전파되어져서 이렇게 땅끝까지 오늘의 얘기까지 이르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인생들이 무너지지 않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버틸 수 있었던 힘이 어디 있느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이 말씀을 전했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그런 구원받을 만한 믿음 있는 사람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 앞에 은사로 또 주일 성수로 삶의 목적을 이렇게 복음 전파에 두고 이렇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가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다 트라우마와 그 힘으로 인해서 이미 포기해야 될 상황이지만 오로지 뚜렷한 목적의식이 있는 것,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거룩한 부흥을 꿈꾸고 소아시아에 있는 7교회를 비전을 품고 우리 교회가 여기까지 달려왔잖아요. 지난주 시간에 정말 에베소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애정을 섬기면서 사랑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주님이 이렇게 권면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는 곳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흥을 꿈꾸고 다시 한번 순교적 신앙, 죽으면 죽으리다. 그리고 돈보다는 믿음을 지키는 교회, 처음보다 끝이 좋은 순결한 교회가 되어야 되겠고 우리가 깨어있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사데교회, 죽은 교회가 돼서는 안 되죠. 또 우리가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작지만 열정이 있어야 돼요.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2달란트 받아서 열심히 일하고 또 2달란트를 남기는 거죠. 우리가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내게 주어진 지극히 작은 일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최선의 일들을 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부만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주님께 쓰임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좋은 학벌과 좋은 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한들 쓰임을 받지 못한다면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토하여 내버리는 것처럼 주가 나를 필요로 하실 때 나를 사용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사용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현대인들이 많이 호소하는 번아웃, 그 이겨내는 방법이 어디 있느냐? 목적의식입니다. 우리가 이 미국의 500대 기업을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 목적의식이 분명한 기업이 일반 기업보다 훨씬 높은 성장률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루스드라에서 전한 이 복음을 마치고 선교 보고할 때도 진짜 힘들었다, 죽을 뻔했다 이런 자신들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여신 것을 이렇게 보고하는 모습을 보면서 교회가 세워진 것은 선교가 목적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신가를 증거할 때 그들은 2차 전도 여행을 또 갈 수가 있었어요. 바울과 바나바가 마가 요한 때문에 실컷 싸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라와 함께 바울은 그 길을 걷고 또 바나바는 마가와 함께 또 그 길을 걷습니다. 사람은 두 종류로 나눠지게 되어집니다. 열심히 봉사하고 나서 한 사람은 나는 두 번 다시 일 안 해 이런 사람이 있고, 힘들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행하신 일들을 보고 다시 그 2차 전도 여행을 떠나는 것처럼 똑같이 힘들었지만 즐겁게 또다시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는 이런 형통의 조각도 있고 고난의 조각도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모자이크를 완성할 때도 이 두 조각이 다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처럼 실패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다면 우리는 힘들 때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사라 브레이클리라고 하는 세계적인 여성 CEO가 있는데 그가 어렸을 때 아버지로부터 받은 최고의 교육이 저녁 식탁에서 사라야, 오늘은 무슨 실패를 했니? 없다고 하면 아빠는 실망하고, 실패했다고 하면 오늘 또 큰 걸 배웠구나, 큰 수업료를 치렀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박수를 쳐줬다는 것이죠. 실패는 망하는 것이 아니라 배움의 과정이라고 하는 긍정적 해석의 원칙이 그 딸에게 심겨져서 훌륭한 CEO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하면 실패하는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더 귀한 가치를 얻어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적용할 내용은 모세의 기도를 우리는 이번 창립주일에 임직자들을 세우면서 생각해 봅니다. 출애굽한 백성들을 뒤에서 공격했던 그들을 하나님이 이 구원의 역사를 행한 백성들을 무시했던 그들을 원수로 삼아서 아말렉을 다 진멸해버리고 기억도 되지 않게끔 해주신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원수 갚는 걸 이 구원 사역에 있어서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때 모세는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산으로 올라가서 기도하고 여호수아는 나가서 싸우게끔 만듭니다.
그리고 아론과 훌은 모세와 함께 기도의 산으로 올라가게 되어지죠. 그래서 여호와 니시, 그래서 그의 손이 내려오면 여호수아의 군대가 밀리게 되고, 손이 올라가면 다시금 아말렉을 물리치게 되어지고, 그래서 그것을 아론과 훌이 양쪽에서 팔을 받쳐주게 되어지고 결국 승리로 이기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전쟁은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함께 더불어서 붙들어주는 손이 있을 때 승리하게 되어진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음을 믿습니다. 모세가 강해서 이긴 게 아니라 붙들어준 공동체 때문에 이겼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 교회도 그렇습니다. 혼자 버티는 신앙이 아니라 서로 붙들어주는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장로님들이 붙들어주시고 또 권사님들이 붙들어주시고, 그래서 모든 공적인 예배 같이 기도하면서 주의 종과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성도들의 자녀들의 일상과 삶 속에서 그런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 쓰러졌던 바울을 다시 일으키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사업에 실패할 수도 있고 가정의 어려움도 있고 관계 때문에 돌에 맞는 것 같은 날들이 있습니다. 몸은 괜찮은데 마음이 먼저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무너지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상황이 아니라 목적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상처가 아니라 사명을 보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교회가 함께 둘러싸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합니다. 그런 버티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둘러싸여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창립 20주년 동안 붙드신 주님, 앞으로 20년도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교회, 상처받아도 사랑을 선택하는 교회, 어떤 상황에서도 십자가 붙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